갑니다, 서준씨.
기선제압, 기선제압. 볼에 성공 섰습니다. 우와. 아 이거 어? 야, 조성우 실력 한번 볼까? 아, 거...
솔직히 형 못하면 진짜 못하면
오, 김건율. 와, 하드볼 들고 있지. 안 보이는데 여기서. 아이고. 자, 진우 let's go. 하드볼 들고. 까비, 까비, 까비. 와, 핸디캡이지?
당연하지. 아.
핸디를 주고 또 주네. 핸디를 주고 또 주네.
야, 뭐야 이승훈 백업 장착.
됐다.
아이, 누가 뽀록이야?
개뽀로 개뽀로 개뽀로.
아니 공이 개사기인데? 아니지 아니지.
어제 생일 축하를 생일 축하에 깔려나는 거.
와, 이건 아니지. 와, 이승훈 너무 못해 진짜. 오,
사 대 천왕 내가 먹어야 되겠구만.
이승훈 떨어지기도 튀어.
레인 파악 완료.
오케이. 어떻게 생각해?
일 티어 맞아 이 새끼 이거.
오,
나 못 치네 진짜.
어 갔는데? 아, 이거 나 켄세이 넣어버리기. 오, 야, 조성우. 와, 건율 많이 죽었네. 게임 핑계 되겠지. 야, 김건율, 야, 불러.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어, 어허.
어이, 사 대 천왕 듣고 있어?
야, 꼴등이야. 니 분위기 다 되게 생겼어.
핸디캡 끝.
핸디캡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탈춤을
아니,
에우딘.
와, 진짜 이거는 아니 이건 조성호도 잡는 건데 이건 조성호도 잡아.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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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laughs> 어우. 아니 이거 개뽀록이지 이건. 개뽀록이지 이건.
아이고 여기서
와.
자, 아 슬슬
나와 나와 나 안 보여 안 보여.
왜 이게 아웃이야? 왜 이게 당연한 거야. 슈퍼 울트라 초특급 슈퍼돼지. 아이. 여기서 더블이 터졌어요. 동훈이의 터키. 후. 동훈아 기본이라며.
아, <laughs> 가진 거 가진 거.
맞은 거야? 야.
당연한 거고. 가운데 가운데. 오.
게임 스타트. 와, 완벽한 더블! 찍었었어.
없긴 해.
아니 근데 안 찍어도 돼. 그냥 생략할까 이거?
아, 생각해.
아.
오호.
오, 응 빌려, 응 빌려. 오, 조성우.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오호. 저 지고 있습니다. 저 이길 수 있어요?
당연하지.
더블은 안 된대. 후! 나이스. 당연한 이제 어.
잘 끌어. 와. 어.
오, 이거 이거 스트라이크인데?
아, 가운데 가운데. 저건 진짜 절대 못 쳐. 저건 진짜 절대 못 쳐.
왜? 누구 할 거야?
내 또 갈게.
오! 어디다 던지 너?
아니, 스타에선 잘했는데 왜 여기서 못하는 거야?
폼이 존나 들어왔어, 백업이.
오, 김건율. 와, 깔끔한 스트라이크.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laughs> 어디? 오, 야, 갔는데? 이야. 오, 더블. 오, 일곱 개인데? 이렇게 친다고?
이거 치면 바지 벗겠습니다.
아이고.
다 벗겠습니다, 진짜.
저도 벗겠습니다. 아, 여기서 스트라이크. 뭐야 저건? 아, 진우 말. 어? 이러면은 터키 치면 저랑 동점입니다.
치면 바지 벗겠습니다.
와, 엉? 우와. 자, 꼴등은 건율이, 사 등은 진우, 삼 등,
내가 삼 등이야, 일 점 차이로.
어, 그러네.
이 등.
예.
일 등.
한 번 더, 한 번 더.